안녕하세요. 저는 푸른아우성의 성교육 강사 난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푸른아우성 소속 강사 최정윤입니다.
창이창이창이 보창이 김보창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성교육 강사 이동훈입니다.
음란물이란 뭐야?
야한 거.
보지 말자.
자극적인 성.
가짜.
언제 처음 음란물을 봤어?
초등학교 때
난 대학생 때
나는 한 고등학교 때
나는 초등학교 5학년 때.
음란물을 볼 때 어땠어?
기분이 너무 이상했어.
흉측했는데 계속 생각나.
깜짝 충격 먹었어.
짜릿했어.
음란물 보고 힘들었어?
처음에는 별 생각 없었는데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더라고.
자꾸 자려고 누우면 생각났던 것 같아.
생각은 계속 나더라고.
피아노 학원 빼먹기 시작했으니까. <laughs>
생각보다 기억이 자꾸 나가지고 좀 짜증났어.
음란물의 문제?
따라해보고 싶은 거?
문제. 아, 잠시만. 문제.
한 번 보면 또 보고 싶어져.
거짓말이라는 거.
음란물 보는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뭐야?
얘들아, 믿지 마. 거짓말이야.
끌리지? 괜찮아. 노력하자.
학원 빼먹지 마, 얘들아.
아, 볼 수 있어. 볼 수 있는데 가짜인 건 알았으면 좋겠어.
성교육 강사인 우리도 음란물 본 적 있어. 그리고 음란물 보면 어떤 느낌인지도 알아. 그런데 음란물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해 본 적 있어? 없지. 그러면 이제부터 나랑 함께 음란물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해보자. 그리고 파헤쳐보자.